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오늘 아침에 발표된 지난달 6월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9.1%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인 8.8%를 웃돈 것으로 나타나 우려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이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 이 연방준비제도가 2주 후에 금리를 어디까지 인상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단숨에 1%포인트를 올릴 수 있다라는 예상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럴 경우 경기 침체가 본격화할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이 예상치를 뛰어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 말씀드렸죠. 시장이 생각하는 6월 CPI, 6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8.8%.
네.
그러니까 5월 물가지수 8.6%보다 약간 더 오른 8.8% 정도를 예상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여러 가지 분위기상 지금 뭐 경제 계에서 지금 불어오는 여러 가지 분위기상 그 전달인 5월에 8.6%보다 낮아지긴 어렵다는 거는 뭐 거의 모든 전문가들 또 모든 언론들 또 월가에서 다 그렇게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르긴 오르는데 한 8.8% 정도 오르지 않을까. 사실 그 정도 결과가 나왔으면 예측한 범위 내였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그럭저럭 넘어갈 수 있었는데 오늘 9.1%가 나오면서 예상치를 넘어섰고요.
네.
이게 얼마나 충격이 컸냐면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에서도 오늘 이 발표가 나오기 직전에 보면 이 트위터라든가 언론들 이 내용을 보면 백악관에서도 생각보다 좀 세게 나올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좀 충격이 좀 너무 클까 봐 백악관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좀 생각이 됐었던. 그렇지만 설마 9%를 넘을까? 그 부분은 누구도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이건 정말 좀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가 전문가들 다우존스 등에서 8.8% 전망한 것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9.1%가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0.3%포인트 높은 거고요. 그 전달 5월보다는 0.5%포인트가 높아진 거기 때문에 상당한 그런 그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8.9%도 아니고 9%도 아니고 9.1까지 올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충격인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참 어차피 8.9나 9.1이나 0.2 차이인데요.
네.
그렇게 0.2 차이라고 생각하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앞자리가 8이냐 9냐는 거 굉장한 차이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8.9까지 올랐어도 물론 9.1보다 낮지만 8.6보다 올랐으니까 좀 충격이었겠지만 그래도 같은 8 8%대에 머무르는 거기 때문에 좀 충격이 덜할 수 있었는데 앞자리가 9로 바뀌는 순간에 이건 정말 엄청난 쇼크가 지금 됐다고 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특히 경제 수치에서는 이렇게 앞에 자리가 바뀌는 거를 굉장히 크게 받아들입니다. 따라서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앞자리가 8%대였다가 9%대로 바뀌었다는 건 큰 의미가 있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뭐 7%대로 내려갔다, 7.9%였다. 그러면 엄청난 거죠 또.
엄청난 거죠 또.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9.1%가 됐다는 건 8.6보다 올랐다는 면에서도 충격이지만 이 숫자가 아예 바뀌었다는 거, 8에서 9로 바뀌었다는 게 굉장한 지금 쇼크가 되고 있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오늘 나온 9.1%는 1981년 그 제2차 석유 파동 이후에 가장 높은 물가 인플레이션으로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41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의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 사실은 뭐 5월 달에도 그랬으니까 두 달 연속으로 지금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네.
이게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럴 줄 알고 지금 미리 중동 방문을 떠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오늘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피신인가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6월 CPI가 이제 9.1%가 상승한 거고요. 이걸 내용적으로 살펴보면 가솔린 가격이 한 달 전보다 11.2%가 상승했습니다. 물론 뭐 이제 우리가 매일같이 보도해드리는 LA 오렌지 카운티 가솔린 가격은 계속 요즘 내려가고 있긴 합니다만 어찌됐건 한 달 전과 비교해 보면 그렇고요. 이게 또 이 CPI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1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한 수치이기 때문에 이게 1년 전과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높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가솔린 가격은 좀 내려가고 있다는 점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전기와 천연가스를 포함한 에너지 서비스 가격은 3.5%가 더 올랐고요. 식품 가격은 1%가 또 올랐습니다. 변동성이 큰 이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CPI도 5.9%가 상승했습니다. 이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 같은 경우도 좀 내려갔으면 했는데 결국 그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 5.7%보다 웃돌았고요. 그 전달 5월에 그 근원 CPI보다도 조금 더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그런 면에서 보더라도 역시 6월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참 높았다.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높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좀 기대보다는 좀 못 미치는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거는 물건이나 상품 가격의 오름세고요.
네. 가격이죠. 예. 네.
서비스 가격은 어떤가요?
예, 그것도 참 걱정스러워요.
예.
그래서 이 좀 전문가들이 분석한 걸 보면 상품 가격의 상승세는 사실 뭐 몇 달 전부터 올해 들어서 계속 초부터 뚜렷해 왔는데 서비스는 상품 가격에 비하면 조금 주춤했었는데 6월 들어서는 서비스 가격이 오름세에 있다는 게 확실히 좀 드러났습니다.
네.
그래서 뭐 대중교통이라든가 뭐 의료계통이라든가 뭐 미용계통이라든가 이런 서비스 분야, 그러니까 물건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서비스를 해주고 돈을 받는 이런 그 서비스 분야의 물가도 지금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오히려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그 공급망 혼란 때문에 이게 물류 대란이 벌어지면서 그 상품 부문이 먼저 직격탄을 맞아서 올랐잖아요.
네.
상품이 오르다 보니까 상품에서 고물가 현상이 나타났고 이게 이제 상품에서 서비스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걱정스러운 게 뭐 적게나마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게 계속 좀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서비스 가격까지 좀 오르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걱정스럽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서비스 분야 인플레이션은 2분기 들어서 아주 더 뚜렷해지고 있다. 그 상품은 1분기부터 뚜렷해졌고 서비스가 2분기부터 뚜렷해졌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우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근데 지난해보다 9.1%가 오른 것도 문제지만은 한 달 전보다 1.3%가 올랐다는 것도 이것도 또 충격적인 수치인데 이 인플레이션을 잡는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생각이 드네요.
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 수치를 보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연준은 뭐 지난해에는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우려, 걱정이 나올 때마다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강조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잡힐 것이다. 지금은 좀 높게 나오지만 금방 잡힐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 잡히지 않았죠. 잡히지 않아서 올해로 넘어왔고요. 올해 들어서도 상반기에 3월부터 이제 금리 인상까지 했지만 결국 상반기에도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3월 그리고 5월, 6월 계속 지금 금리 인상. 더군다나 5월과 6월에는 뭐 big step, giant step을 밟아 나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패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의 이 기세라면, 인플레이션의 기세라면 올 하반기에도 하락세로 떨어뜨리기는 상당히 좀 어려워 보이는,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연준은 뭐 앞으로도 강력하게 금리 인상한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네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래도 6월 CPI가 조금이라도 좀 좋게 나오면 어떻게 좀 여지가 있는데 지금 뭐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이달 초에 공개된 6월 FOMC 회사록을 보면 연준은 이 7월 그 FOMC가 마지막 주에 열리잖아요.
네.
자이언트 스텝을 예고를 했죠. 높아진 물가 상승 압력이 지속할 경우에는 더 제약적인 스탠스가 적절할 수 있다. 이 얘기는 이제 물가가 계속 내려가지 않는 게 확인이 되면 그럼 뭐 자이언트 스텝으로 간다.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연방준비제도는 7월 FOMC에서 자이언트 스텝 밟을 수 있다는 것, 밟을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시장에 알려줬고요. 거기다가 추가해서 그 지난주에 발표된 고용지표, 6월 고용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업률도 잘 나왔고 신규 일자리 창출도 잘 나왔어요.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왔다고 한다면 그건 미국 경제가 지금 안 좋다는 얘기니까 연준이 세게 금리 인상하기가 좀 망설여질 수 있는데 고용지표가 이렇게 잘 나오니까 뭐 실업률은 완전 고용 수준이고 이러니까 아 그러면 뭐 우리가 좀 세게 질러도 세게 금리 인상해도 미국 경제가 워낙 좋으니까 좀 힘들어도 이 힘든 걸 참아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연준은 이제 생각을 할 거란 얘기죠. 근데 그러기 때문에 강력한 금리 인상이 지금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달 열리는 7월 26일, 27일 화요일, 수요일 열리죠. 그 FOMC에서 자이언트 스텝 인상은 뭐 확정적이라고 봐도 좋고 0.75% 올리는 건 확정이고 이제 그 이상 올릴 것인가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리 인상을 뭐 계속하고 있습니다만은 효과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정말 미치겠네.
그게 사실 가장 큰 문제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단박에 뭐 2%로 내려간 건 누구도 기대하지 않지만, 예, 이 정도까지 했으면 약간이라도 좀 내려가는 기미를 보여야 돼.
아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8%까지만 내려가도 말이에요. <laughs>
조금 내려오는 기미를 보여야 되는데 이제 정점을 찍고서 근데 전혀 그런 게 지금 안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처음에 3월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0.25% 그냥 일상적인 금리 인상했고 그래서 안 되니까 5월에는 0.5%포인트 빅 스텝을 밟았고요. 그래도 안 되니까 6월에는 이제 0.75%포인트 자이언트 스텝 밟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같은 수준의 금리 인상을 한 적이 없어요. 워낙 상황이 지금 어렵고 인플레이션이 심각하니까 매번 단계를 올리면서 했는데도 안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니까 9.1까지 나오니까 이제 0.75 정도로 머물 것 같지가 않다, 연준이. 그러면 1%포인트를 바로 올리지 않겠는가. 이게 지금 예상입니다. 이걸 이제 울트라 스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laughs> big step, giant step, 이제 ultra step. Ultra step을 밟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8%대에 머물지 않고 9.1%로 9%대로 뚫어버렸다는 거. 이게 굉장한 쇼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준 입장에서도 자이언트 스텝을 그대로 가기에는 좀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가질 것 같고요. 그래서 울트라 스텝, 한 번에 1%를 올리는 울트라 스텝을 밟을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참 굉장히 경제에는 주름살이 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연준 입장에서도 뭐
고민이겠죠. 뭐, 네.
예, 고민일 텐데 뭐 단정할 수는 없지만 뭔가 하여튼 1% 쪽이 좀 유력해 보이지 않나 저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앞으로, 네네. 계속 앞으로 강하게 금리를 올리는 게 그게 맞는 해법인지 아닌지 아니면 또 다음 달 또 봐야 되는 건지 아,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네요.
그렇죠. 예, 고민이 많죠. 지금 그러니까 사실 뭐 연준이 할 수 있는 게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없기 때문에 수단이 없기 때문에 결국 금리 인상밖에 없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상의 폭을 가지고 지금 조정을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0.25, 0.5, 0.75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이제는 연준도 퇴로가 지금 막힌 게 아닌가.
그렇죠.
여기서 0.75 하는 거는 그냥 인플레이션이 오르는 거에 비해서 금리 인상을 그냥 똑같이 0.75로 해버리면 뭔가 좀 뒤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는 1%로 갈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말씀하신 대로 계속 이렇게 금리를 세게 올리는데도 전혀 지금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고민인데, 특히나 금리 인상을 이렇게 계속하는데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니까 연준은 지금 인플레이션만 바라보고 계속 올리고 있는데, 사실은 금리 인상을 이렇게 한 번에 0.75, 1%, 뭐 0.5% 한다는 거는 굉장히 경제에 부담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만큼 경제가 그 긴축 상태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시중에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고 굉장한 좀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연준이 볼 땐 그런 거죠. 지금 아직도 고용 지표가 이렇게 잘 나오니까 거의 완전 고용 수준의 실업률에 신규 일자리가 이렇게 수십만 개씩 창출이 되고 이러니까 아직도 경제가 좋구나. 경제가 좋으니까 쓸 돈들이 많고 돈들 많이 쓰니까 물가가 안 내려가는구나. 더 세게 해가지고 아주 좀 힘들게 만들어야겠구나. 이게 이거잖아요. 결국 연준이 생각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아직도 좀 살만하구나. 너희들이 정말 고통이 뭔지를 연준이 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우리에게 고통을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경제적인 고통을 안겨주면서 사람들이 쓸 수 없게, 돈을 쓸 수 없게 만들고 돈을 안 쓰면 결국 수요 공급의 원칙상 물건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생각인데, 근데 사실은 이게 답답한 거죠. 지표상으로. 수치상으로는 분명히 미국 경제가 좋게 나오지만 고용 지표상으로. 그러나 우리 현실 경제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켓 가서 진짜 요즘은 물건 하나 사는 것도 겁나서 제대로 못 산다는 사람들이 많고요. 식당에 가서 외식하는 것도 못 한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제 그런 현실인데, 현실은 이런데 지금 연준은 수치만 가지고 지표만 가지고 지금 궁리를 해가지고 대책을 내놓으니까 이게 좀 안 맞는 부분이 상당히 있지 않은가, 이런 점이 굉장히 걱정스럽고요. 특히나 인플레가 지금 9.1%니까 아무리 금리를 강하게 인상해도 한 번에 내려오지 않을 거고요. 그러니까 인플레 상태에서 경기 침체가 오는 스태그플레이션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점점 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게 되면 과연 연준이 무슨 대책이 있을 것인가 좀 우려됩니다. 이 시간에도 제가 여러 번 비유를 들었지만 약을 먹을 타이밍을 놓쳐서 상태가 지금 심각해진 상황에서 아프니까 약을 복용하는데, 그러니까 약을 먹어서 해결이 안 되니까 약을 계속 양을 늘린단 말이에요.
더 먹고 양을 늘리는 거죠.
예, 양을 늘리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몸은 안 낫는데 약의 부작용만 좀 생기는 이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굉장히 좀 걱정스럽습니다. 몸이 약해졌는데 약만 때려 넣는다고 해서 과연 몸이 나을 것인가.
연준도 고민을 하겠죠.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고요. 누군가는 또 어려움을 겪고 누군가는 또 덕을 볼 텐데, 그런데 안타까운 건 서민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자꾸만 나오니까 그게 속이 상하는 거죠.
맞아요.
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헤드라인에도 있잖아요. 코로나19 확산 첫 해에 항생제를 너무나 많이 복용해서 <laughs> 예?
네. 맞아요. 네. 그 얘기 나왔습니다.
이 뭡니까, 슈퍼박테리아 감염이 15%나 증가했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
맞아요.
그렇죠.
느낌이 들어서
네.
네.
불안해요, 좀.
그렇죠.
예?
아무튼 이렇게라도 해서 좀 다음 <laughs> 달에 그 수치, 이 소비자 물가 지수는 좀 낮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그럼 뭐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9.1까지 올랐으니까 이제는 떨어질 밖에 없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은데 좀 그렇습니다.
아, 제발요. <laughs> 네. 근데 어느 정치인이나 어느 연준위원이나 모두가 집 payment 걱정하고 아파트 렌트비 걱정하고 뭐 이런 거 걱정해야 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걸요. 그분들은.
<laughs> 네, 옛날 임금님이 기구제 비 올 때까지 드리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 네.
내려갈 때까지, 이번에도 이 물가가 내려갈 때까지 올리는 거죠, 뭐.
그렇겠죠.
<laughs> 참 큰일이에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